안녕하세요. 광수엄마입니다. 청양고추 일 킬로그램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오래 두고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청양고추 장아찌 맛나게 담아볼게요. 식초를 넣어주고요. 청양고추 씻어볼 건데요. 두세 번 정도 씻어주고 씻어서 준비한 청양고추는 물기를 제거해주고요. 물기를 제거한 청양고추 꽁지 부위를 잘라줄 거예요. 청양고추에 칼집을 내주고요. 진간장 여섯 컵을 부어주고요. 물 종이컵 다섯 컵을 부어주고 사과 이 배 식초 종이컵 한 컵 반을 붓고 설탕 종이컵 네 컵을 넣어 우거지 끼지 않게 소주 한 컵을 부어주고요. 설탕이 녹을 수 있게 잘 저어주고 열탕한 유리용기에 말린 표고버섯 세 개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. 생표고버섯 세 개 정도 넣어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. 준비한 청양고추를 넣어주고요. 만들어 놓은 간장물을 부어주고요. 실온에서 일주일이나 이 주 정도 두었다가 드시면 되는데요. 오래 두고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청양고추 장아찌 담아봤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간장물이 잘 배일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. 밥도둑인 청양고추 장아찌 맛있게 담아봤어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